안녕하세요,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설희님이 구매해주신 우포 9000원봉 구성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일단 우편비 2,000원을 제외하고 총 7,000원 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물품 소개를 시작할게요. 그리고 설희님이 인물 제외로 부탁을 하셔서 인물은 제외하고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유행음식 다꾸 인스 한 세트, 딸기꼬냉이 인스 한 세트, 토끼냥 다꾸 인스 한 세트, 선인장 다꾸 인스 한 세트, 다람쥐 인스 한 세트, 여름 다꾸 인스 한 세트, 스낵가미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덤으로 넣어드리는 짱구 인스랑 생과치로 인스 한 세트씩, 그리고 떡메인데요. 일단 무비 떡메 한 권, 딸기우유 떡메랑 마감용 세트 한 세트, 영수증 떡메, 딸기 영수증 떡메 한 권, 사과 윈도우 떡메 한 권, 체크리스트 떡메 한 권, 그리고 이제 도무송들이 들어가는데요. 일단 바나나 키링 매미 한 세트, 유니콘 얼굴 매미 한 세트, 토끼 크레페 도무송 한 세트, 딸기 탕후루 도무송 한 세트, 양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또 토끼 땅콩님 출처 베어 마감용 한 세트랑 마지막으로 제 쿠폰이 한 장이 들어갑니다. 그럼 이상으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이런 식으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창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